오늘은 트리독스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단독 1번 사이트입니다. 오늘 텐트는 여기 자갈 쪽에 치고 앞쪽으로 식사 자리를 이제 해볼까 합니다. 어디가? 하나 일로 와봐. 하나 세나 물? 물? 세나 물? 물?
하나야, 팔 왜 그러고 있어요? 옷을 벗다 말았어요?
저기에 강력한 뭔가 있나 보다. <laughs>
찹쌀 불려놓고 해 지기 전에 산책하러.
가봅시다. 여기는 산책로가 진짜 잘 돼 있어서 우리가 찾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 화장실이랑 개수대.
단풍 벌써 다 떨어졌다, 그지? 작년에 엄청 그때 왔었는데. 아쉽다. 아이고. 와. 와.
그래도 올 때 햄버거 먹고 와서 좀 괜찮은 것 같아.
덜 배고프지?
어. <laughs>
삼켰어?
트리독스 오면 애들 산책을 딱 한 바퀴 돌면 애들이 떡실신을 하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그 약간 뭐랄까. 그 애기 있는 집이 왜 키즈 카페 가는지 알 것 같잖아.
어.
여기는 다 개 키우는 사람들이니까 좀 편하지, 우리도.
목줄을 풀고 산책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반려견 전용 캠핑장의 장점이지. 단독 사이트는 처음 오는데 진짜 좋다.
어.
완전 이게 그냥 다 내 세상인 것 같은 느낌?
이 자리가 진짜, 여기는 이렇게 펜스가 다 쳐져 있어서 시야도 딱 가려주고.
가을, 겨울은 좋은 것 같아. 밥하려고 내가 자꾸 쥐 쓰다듬네.
<laughs>
손을 내려놓지를 못하게. <laughs>
<laughs> 오늘 저녁은
누룽지 닭백숙.
닭백숙
쌍화차 안 가져왔어.
먹어봅시다.
라이터가 없어.
성냥도 없지?
없어.
뭐 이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익숙해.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지. 오, 들어있구나.
불려놨지.
이 상태로 그냥 끓이면 돼?
아니? 닭을 씻어서 닭 기름을 자르고. 다녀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양파도 좀. 그동안 파를 하나 일로와, 당근. 닭이 <laughs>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딱 뭔가 요가, <laughs> 약간 요가 닭인데? 너무 많은데요?
쌍화차를 안 가져와서 이거라도 많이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일단 한번 닫아볼게요. 돼요? 와, 됐다. 몇 분 돌려야 돼요?
30분이요.
30분?
네.
30분.
<laughs>
<laughs> 과자 먹을래?
응. 꽃게칩에 소주 한잔 해야지.
소주? 누가 센 불러 하라 그랬니?
어? 왜 넘치지? 압력이 안 됐나?
근데 딱 안 걸리고 유격이 있어. 이거
됐어?
들리지?
근데 밥은 잘 했는데?
치치치치치치 막 했어?
응.
아, 냄새. 자, 술이나 한잔 하자.
오늘 안에 먹을 수 있겠지?
아.
탄냄새 너무 심한데?
국물이 그 면이 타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그런가? 찹쌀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압력밥솥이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선수 교체. 그렇게 하면 된다 그랬는데 왜 우리는 다 탔지?
찹쌀 너무 많이 넣어서.
<laughs> 일단 조금씩 먹어보자.
너무 배고프지? 그리고 이렇게 딱 놔두던데.
<laughs> 가위로 잘라.
아니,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리고.
가위로 잘라. 잘 먹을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부드럽다.
<laughs>
소금이랑 어딨어?
가는 게 거기 없어? 가방에 안 넣었나? 안 가져왔나 보다. 아우, 좋다. 아우, 찹쌀 좋네. <laughs>
다음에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조만간 또 도전이 돼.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를 딱 하고 나니까 제가 딱 우비를 하나 구매했어요. 약간 밀리터리 스타일.
날씨가 딱 라면 먹기 좋은 날이야. 오늘은 라면을 먹고 <laughs> 흥미를 잃었어.
핸드폰에 물 떨어진다. <laughs> 여기가 스팟이네. 옛날에 소용돌이. 아, 진짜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아까 나한테 비 이 정도로 많이 올 거라 <laughs> 비 조금만 내릴 거라고 하지 않았니?
나 몰라. 나 강수량은 안 봐.
<laughs> 아, 이런 비가 어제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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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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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먹어?
떠먹게 훈련시킨다, 그지 아빠가?
씹어 먹어야지. <laughs>
저희는 비가 조금 멎었을 때 재빨리 철수를 하겠습니다. 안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